다육이 놀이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놀이터입니다. 바람이 불어서 여기가 이렇게 풍선같이 부풀었고요. 풍선같이 부풀어서, 왜냐면 저 뒤에가 난간이기 때문에 저 뒤에는 내려서 비닐을 덮어줄 수도 있지만, 내려서 전부 전체를 다 덮다 보면 아이들이 통풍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놨더니 <laughs> 바람이 불으니까 이렇게, 그리고 저쪽에는 용월이 있기 때문에 비가 조금 맞아도 괜찮지 않을까 싶고요. 야, 정말 비야 비야 좀 그만 내려랍니다. 완전히 비님 비님 그만 내려주셨으면. 여기도 보시면, 여기 보세요. 저기다가 저렇게 빨래집게로 꽂아놨더니 바람에 다 날려서, 그래도 맞는 조금은 맞고 또 다는 맞지 말라고 이따 저기다가 빨래집게를 하나 더 꽂아야 될 것 같습니다. 저렇게 제껴졌습니다. 지금 또 비에 바람에 또 장난 아닙니다. 또 비에 바람까지 붑니다. 그래서 여기 아이들은 또 괜찮은지 모르겠어요. 아우, 진짜 비가 너무너무 오니까 어젯밤에도 제가 나와서 살짝 봤더니 그래도 여기 있는 아이들은 비 맞춘 아이들이 아니기 때문에 괜찮은데요. 와, 정말 <laughs> 올해 작년에는 이렇게까지 안 했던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작년이 지나가서 그런지 이렇게까지는 계속 비는 안 왔던 것 같아요. 계속 비만 안 오면 조금 그래도 아이들 열어주고 닫아주고, 그리고 작년에는 놀이터가 이렇게 바깥에 노숙을 많이 안 시켰죠. 하우스 안에서 그냥 조금 살짝 웃자라도 하우스 안에서 제가 이제 키웠거든요, 작년에는. 그리고 바이솔들도 그냥 비를 맞든가 말든가 놔둬갖고 많이 많이 망가졌죠, 바이솔들이. 그래서 누에네 진주 아니다, 누에네 진주가 아니고 누비엔 네크리스. <laughs> 이제 말도 막 헛나오고요. 비가 너무 오다 보니까 이렇게 얼빵이 됐습니다. 얼빵이. 이제 이 아이도 이제 들여놔야 될 것 같아요, 안으로. 우와, 엄청 무거워요. 지금 물이 꽉 차가지고 엄청 무거워요. 이 아이도 지금 요 녹용도 비를 맞췄거든요. 이제 여기로. 지금 초토화 초토화 난리가 아닙니다, 놀이터가. 이렇게 여기다가 이제 조금 들여놓고, 여기 선풍기가 있으니까 좀 말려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비가 들이친 아이들 제가 지금 또 들여놨어요. 이렇게 비가 들이쳐서 이렇게 됐거든요.
지금 이렇게 말랑말랑 말라 있는데 비가 들이쳐서 다 젖었어요. 이 아이도 그렇고 요거 레드탄도 그렇고, 레드탄도 얼빵이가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파랗고 물 맺힌 거 보이시죠? 요것도 프란체스카 요것도 그렇고요. 여기 자꾸 누렁잎이 생기는 게 겁납니다. 이렇게 누렁잎이 이렇게 물이 찬 것 같이 보이면 참 겁납니다. 비가 들이쳐서 또 아이가 망가지지 않나 하고. 요거 주성 선키스트 요것도 이렇게 비가 들이쳤고요. 지금 저쪽에 비가 들이쳐서 젖은 아이들이 좀 꽤 많아요. 그 아이들 오늘은 놀이터가 또 아이 데리고 병원도 가야 되는 날이고 해서 많이 바쁜 날인데 <laughs> 많이 바쁜 날인데 좀 걱정입니다. 왜냐하면 어제까지만 해도 제가 올라와서 털어주고 또 말려주고 하면 되는데 비가 너무 계속 오니까 말릴 시간도 없어요. 지금 이제 요것도 이제 또 에어건 갖고 와서 성장점에는 털어주고요. 여기 선풍기를 지금 일찍 아침 일찍부터 새벽부터 털어놨어요. 그 와중에 요거 선라이즈금 어쩌면 이렇게 예쁠까요? <laughs> 선라이즈금도 예쁘고, 요새 원종복랑금이 이렇게 예뻐요. 예쁘죠? 그래도 요 안에 지금 50% 햇빛 투과인데도 이렇게 웃자라지도 않고 너무 예쁩니다. 아우, 예쁘지 않나요? 그런데 다행히 비가 많이 들이쳤어도 오늘은 아직 못 살펴봤어요. 오늘은 못 살펴봤는데 어제 아우 저기 페리도토가 고개를 숙이고 저렇게 비를 마냥 들이치고 있네요. 비가 마냥마냥 들이쳐서 걱정입니다. 어제는 봤더니 다행히 아우 여기도 비 들이쳐가지고 요 아이 엘로우 멜로우인가요? 얘가 뭐죠? 엘로우 멜로우인데 요렇게 옷자라고 있습니다. 비가 자꾸 들이쳐서 여기 요것도 백봉도. 그래서 요거 이제 물을 좀 털어주고 지금 다행히 바람이 좀 불고는 있는데 뭐 비바람이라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여기 다 들이쳤네요. 어제는 안 들이쳤었는데 막 바람이 진짜 엄청나게 불지 않으면 안 들이쳐거든요. 근데 요거는 콩분들이라 이렇게 비를 먹었어도, 빗물을 먹었어도 물르거나 그러지는 않을 것 같아요. 요거 나나오쿠미도 이렇게 물방울 맺히고 있죠. 다 들이쳐서. 지금 보니까 여기까지 다 젖었어요. 여기까지. 비가 들이쳐서 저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비가 많이 들이쳤네요. 어제 저녁 때부터 요거 온슬로우도 전체 다 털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이따가 얼른 할 일을 하고 올라와서 지금 뭐 날씨가 덥지 않기 때문에 살짝은 조금은 그냥 놔둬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 제가 지금 시간이 없어서 아이 학교 보내고 나면 또 시장을 갔다 오고 할 일이 많거든요. 그래서 다행히 말랑말랑, 이렇게 말랑말랑한 아이들 비가 들이쳐서 빗물을 먹은 것까지는 좋은데 또 계속 일주일 동안 비그림이 있죠. 일주일 동안 비그림이 있는데 하루 이틀이라도 날씨가 좀, 이거 청옥은 비를 너무 많이 맞는 거 아닌가 싶어요. 웃자라는 것도 같기도 하고 비를 너무 많이 맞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이걸 조금 살짝 돌려놔야 될까요? 화분이 커서 돌려놓기도 저기 베르세이크 금도 저기서 웃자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까지는 어제 낮에까지만 해도 이렇게 비가 들이치지 않았거든요. 근데 어제 저녁 때부터 바람이 강풍이 불면서 이렇게 또 황홀한 연꽃이 다 빗물을 머금고 있네요. 속이 좀 볼까요? 마사도 젖었습니다. 여기 요 아이들 저 밑에다 놨다가 자꾸 비가 들이치길래 요 안으로 들여놓는다고 들여놨더니 여기까지 다 들이쳤습니다. 얼빵이 됐습니다. 얼빵이가 되고 있고, 또 이쪽에도 나울이 말랑말랑해서 제가 들이치는 비에 조금 통통해지라고 그냥 여기다 놔뒀더니 빗물이 엄청 많이 들이쳐 갖고 <laughs> 나울이 통통해졌습니다. 그 덕분에 통통해졌고요. 이쪽에 먼로도 이렇게 조금 통통해지라고. 근데 빨리 말라야 될 것 같아요. 안 마르면 또 무름이 오겠죠. 야, 이렇게 말랑말랑한 아이들 여기다 다 갖다 놨어요. 또 요 아이하고 요 먼로하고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요 아이는 아직 빗물을 이렇게 많이 먹지는 않은 것 같아요. 여기 아이는 계속 빗물을 먹어서 홍용을 입고인데요. 계속 빗물을 먹어서 단단합니다. <laughs> 빗물을 먹어서. 요것도 말랑말랑하고요. 요거는 그 위에다 올려놨더니 빗물을 많이 먹어서 들이치는 비에 땅땅해졌어요. 먼로 잇꽂이. 요런 거랑 같은 잇꽂이인데, 많이 컸어요. 이 아이만 특히. 야, 진짜 저쪽에도 다 들이쳤고요. 또 저 바깥으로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괜찮아요. 여기는 제가 저 비닐막을 바람 좀 통하라고 저기까지만 저렇게 해서 저기다 저렇게 매달아 놨어요. 저기 가운데 보이시죠? 그래서 여기, 여기, 여기 세 아이 정도만 비가 들이쳐요. 그러면 또 앞으로 이렇게 바꿔놓고, 어제 요 아이랑 또 요거 네드랜스 요 아이랑 빗물 먹어서 지금 단단해졌죠. 요 아이랑. 그래서 이제 오늘은 또 요 세 아이 빼내고 이쪽에서 말랑말랑한 아이들 선별, <laughs> 말랑말랑한 아이들 선별해서 또 뒤로 여기 세 군데만 비가 들이쳐요 지금. 그런데 이제 거기다가 물 못 먹은 아이들 좀 물 좀 먹으라고. 그리고 여기 요 끝에 많이 들이치죠. 여기도 바꿔놨어요, 제가. 여기 작은 아이들, 저쪽에서 물 못 먹던 아이들 이렇게 수정마리아랑 여기 바꿔놨고요. 여기도 이제 또 물 못 먹은 아이들 열리 <laughs> 바꿔주고. 그런데 빨리빨리 말라야 되는데 요것도 제클린도 어제 물을 먹였거든요. 물을 먹은 게 아니라 들이치는 비에다 갖다 놨어요. 거기다가 그랬다가 여기다 갖다 놨거든요. 근데 이제 선풍기 틀어놨으니까 괜찮겠죠? <laughs> 놀이터의 마음입니다. 괜찮겠죠? 하고 걱정하는 놀이터의 마음. 바람까지 부르니까 조금 걱정은 됩니다. 비닐이 또 날아갈 것 같습니다. 자, 저기 바깥으로 또 나가 보실까요? 바깥으로. 여기 우비도 이렇게 있고요. 여기 바깥에가 여기가 지금 아치, 바로 밑에거든요. 가운데거든요. 가운데인데도 이렇게 비가 들이쳐요. 이렇게 비바람이 부르니까 뭐 비가 안 들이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는 여기도 전부 비가 다 들이쳤네요. <laughs> 비가 들이쳐서 바꿔놨는데 또 들이쳤습니다. 또 들이쳐서 요거 이제 온 지 얼마 안 된 아이들, 요거 달래맘님 댁에서 온 아이들인데요. 아, 잘 살아줄지 걱정입니다. 그래도 여기는 바람이 잘 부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 아이들 말랑말랑한 아이들 여기다 일부러 비 들이치면 맞으라고 여기다 그냥 놔뒀거든요. 그래서 요게 조금 탄탄해진 것 같아요. 요 아이가 뭘까요? 올리비아인가요? 올리비아. 요 아이가 조금 탄탄해졌어요. 이제 들여놔야 될 것 같아요. 들여놓고 말려야 되겠죠. 또 빨리 빨리 선풍기로 말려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있는 아이들은 그래도 비가 많이 안 들이쳐요. 그래서 천만 다행입니다. 아, 여기서 보면 저쪽에 바위솔 있는 쪽이고요. 여기 아이들. 아휴, 그리고 이쪽에 또 들이쳐서 여기 있는 아이들, 여기 있는 아이들 들이쳐서 또 빗물 먹으라고 여기다 <laughs> 가에다가 이제 조금 들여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장미의 허브도 너무 마른 것 같아서 제가 조금 빗물 먹이려고 여기다가 이제 비 들이치라고 놔뒀어요. 성장점만 털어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오늘 또 놀이터의 금요일 이야기, 행복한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오, 여러분, 비 좀 그만 왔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하루 이틀이라도, 하루 이틀씩이라도 좀 비가 좀 안 왔다가 또 오고 그러면 요걸 좀 열어주고 그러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빨래집게를 저 안에다 집어넣은 게 아니고 여기다 집어놨기 때문에 바람은 잘 통해요. 그나마 바람은 잘 통하는데 웃자라겠죠. 여기 서쪽으로 해가 지는 쪽이니까 또 웃자랄 것 같아요. 난리 난리 전쟁터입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오늘도 모든 분들 행복하세요.
잠깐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